아이고, 참 그러시면 아범 올 때까지만이라도 좀 계세요. 산책했으니까 금방 우리 어머님한테 신경 쓰지 마세요. 나이 드시니까 정신 더 하시고. 아, 저녁 식사 안 하셨죠? 식사 좀 하시죠.
아니에요, 생각 없다.
그이가 온천에 대해서 아이디어가 많나 봐요. 매일같이 저희는 그런 뜻이 아니라. 아, 선생님 어서 가서 식사 좀 하시죠. 그이도 금방 올 거예요.
예, 그럼 가서.
온천 개발의 부흥은 누나하고 동생이 함께 나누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선생님들 마음껏 드시고 가셔야 돼요.
감사합니다.
왜 기다리던 편지예요?
잠깐 실례합니다.
아, 예.
뭐예요, 엄마?
내가 하니? 며칠 동안 우체부 아니냐고 자꾸 물으시더라.
지방에 있는 환자겠죠.
아유, 엄마, 바퀴벌레가 뭐예요? 박테리아요, 박테리아. 엄마 몰라서 그래요. 엄마, 박테리아는 눈에 안 보이는 거예요. 눈에 안 보인다고 없다고 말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 네, 엄마.
혹사 선생님 가셨네요?
여보. 페트라 왔구나.
네, 학교에서 지금 막 오는 길이에요.
<laughs>
네, 만났어요. 근데 형님은 아직 안 오셨어요?
여보, 지지자가 생겼어.
응? 지지자요? 누군데요?
평범한 민중.
평범한 민중이요? 아, 좋은 건가요?
좋은 거냐고?
여보, 생각해봐요. 당신 누님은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안다고, 안다고. 하지만 나에겐 진실이 있어.
아니, 이런 힘없는 진실이 무슨 소용이에요?
엄마, 어떻게 그런 말을 하세요?
여보, 그런 소리 하지 마. 나한테도 진보적 언론과 민중이 있다고. 그건 힘이 아닌가?
여보, 손해볼 짓은 하지 마요. 위에서 안 하겠다고 하면 안 되는 거 몰라요? 당신한테 돌아오는 건 해고 통지서라. 당신이 책임질 가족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잖아요. 엄마는 왜 말끝마다 우리 먼저 생각하라는 거예요?
페트라, 말이라고 다 하는 거 아니야. 최악의 상태가 돌아오면 넌 너 하나만 돌보면 돼. 하지만 당신하고 나 그런 거예요. 맞춰가며 살아야 하는 거 아니에요? 당신이 그런 식으로 나가면 우린 또 거지 신세가 된다고요. 돈 한 푼 없이 북쪽으로 쫓겨가서 우리가 어떻게 살았는지 벌써 잊어버렸어요. 그런 생활은 한 번이면 족한 거 아니냐고요. 해고되면 깡통 차야 돼요.
죄송합니다.
아니, 우리 남편은 선생님을 자식처럼 대해줬는데 이젠 바보로 만드실 생각이세요?
아니, 제가 언제 바보로 만들었다는 말씀이신지.
아, 선생한테 무슨 태도야?
온천 때문에 직장을 잃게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 건가요? 그 기사가 나가면 사람들이 이 일을 넝마처럼 찢어 발길 건데요?
아, 왜 그래, 여보? 아, 미안합니다. 네?
홉스타드 선생님 도대체 뭘 원하세요? 아스락슨 씨 집안 얘기 빼시죠? 사람을 놀라게 하는 재주도 아주 대단하시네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보, 우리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